나 맛있는 거야?
오늘의 브리핑. 우리가 어제 바트커피를 에스프레소 2잔에 더티 커피 한 잔에 라떼 한 잔 2시쯤에 잠이 든 것 같아.
라떼.
엄마는?
나는 그냥 잤는데 12시 반에 깼어.
막 지금 엄청 피곤하다 이건 아닌데 생각보다 잠을 오래 못 잤다. <laughs>
아니, 그런 거 치고는 지금 막 피곤하진 않거든.
어쩐지 어제 모든 일들을 했는데도 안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커피 때문이었다. 커피 때문에 우리가 각성해가지고. 하하.
하하하. 하하.
저희 그냥 나왔어요.
그냥 나왔어요.
여러분, 저희는 금요마켓에 갈 거예요. 지금 시간은 7시 반. 금요일만 열린 아침 마켓이니까 안 갈 수가 없지. 맞아, 안 맞아?
맞지 아니야.
그래.
여기 바로 사원이라서 아침에 교육에.
안녕. 안녕. 커피집 갈 생각에 기분 좋아. 와, 걷는 거 못 써. 어제나 아침 시장 프라이데이 마켓에 왔습니다.
뭐 거의 뭐 나물.
아, 나물이 이거였나? 하긴 이거를, 아, 그래. 이걸 데치면 뭔지 모르니까.
삶아가지고.
맞아. 이게 뭘까?
나는 제일 재밌어서 나와.
아,
그렇네.
응. 돼지뼈?
돼지요?
라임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니까.
맞아.
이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구나.
저기 리치 엄마.
응?
리치.
어느 거?
내가 리치 좋아해.
사과.
사과, 사과 엄마 좋아하는 거. 이거 지금이 리치 철인가 보다. 아무튼 뭐가 많네. 근데 음료를 안 팔아.
그렇네. 아까 우리 초입에 있던
어.
계산해 볼게요. 5, 5, 아이.
응.
아, 90, 4, 90, 맛있다.
맛있어?
슴슴하니
우와, 계란 봐. 이게 tea egg라고 되어 있었는데,
안에 뭐에 담가 놓은 거잖아.
Tea에 담가놔서 이렇게 생겼지롱.
아, 맛있다 이거. 맛있는 거.
짭짤하니?
아, 저어야, 아, 흔들어야 돼?
혹시 너무 밋밋해서.
이게 콩국물에 물 타는 거겠지 뭐. 별로야? 이게 맛있어? 아, 사탕수수가 이런 맛이구나. 맛있네.
엄마 안 먹어봤어?
응.
그렇네.
여기는 막 온,
<gasps> 너무 예뻐.
이 집도 봐라. 막 옆에 덩쿨 막 해놨다.
와, 이런 여유. <laughs> 저희 지금 이제 시장 갔다가 돌아왔고 지금 시간이 9시 11분쯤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1시간 좀 쉬었다가 그 바트 커피 어제 마셨던 바트 커피 한 번 더 마시러 갈 거예요. 우리 지금 바트 커피 근처 왔는데 10시 20분이라서 아직 안 열었어요. 근데 계속 내가 리치 주스를 계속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리치 주스가 파는 것 같아. 봐봐.
เออ มันจะแพร่พันธุ์แล้วทีนี้ก็
리치 주스. Mango juice, please.
One
원.
One.
อุ้ย Korea อ๋อ Korea มีอันartichoke
Yeah, Korea. Ah, okay.
อันนี้ this is koi you like this koi
Is it what you made? Oh, it's so pretty. It's so pretty.
이거 공예하신단 말이야?
맞아, 맞아. <gasps> So pretty.
오. 오.
어제는 약간 얼음기도 조금 진짜 맛있긴 하다.
다르다, 맛이.
응.
희한하네.
과연 온도가 어떨 것이냐?
어제보다는 덜 뜨겁긴 해. 맛은 어제랑 똑같은 느낌.
Let's go. 벌써부터 돈을 준비하시는군요.
네, 제가 성격이 좀 급하거든요.
아니죠, 아니죠. 우리 엄마 준비성이 철저스.
그리고 성격이
나도 하는 얘기예요.
시끄러. 아,
너무 좋아, 엄마. 갑자기 신분 상승한 느낌이다. 멜리아 호텔 이 주변은 너무 약간 허름한 느낌이어가지고 여기 5성급 호텔이 있나 싶었는데 호텔이 너무 럭셔리하고 너무 좋아.
네.
그래서 방금 우리가 체크인을 하기는 했거든요.
자본주의 만만세.
<laughs> 여기 로비에 좀 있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walking 해보죠.
이렇게 한번 워킹 한번 했다가
왜냐하면 5 star, star, 5 자본주의 만만세.
5 스타 <laughs> 5성급.
끼리에 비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끼리 갔다 여기 오니까 너무 또 새삼스럽네. 하자.
그러자. 이거는
이건 그냥 water, 이건 레몬이랑 이거 민트 같은 건가?
뭐야, 레몬? Welcome drink.
Welcome drink. <laughs>
레몬. 레몬.
진짜 맛있다. 나 이런 거 좋아. 근데 수영장은 그렇게 크진 않다.
아니, 안 커도 이 정도.
Per person이잖아. 도착.
이거 선택.
엄마 선택하면 돼.
수갑 같아. 꼭 남자한테 뭐 씌워놓는 것 같아. 아, same?
머리 땡 똑같이 해준대.
Okay, and okay, very nice like.
진지?
<laughs> 너무 잘한다, 엄마.
Little smile first. Two and one again. Okay, happy เลย ma'am. Cheese.
Happy.
Yes, and one. Ah, okay. And you see the flower, please, ma'am. Ah, okay, good. Yes, good. Yes, okay, one, two. Ah, and one. Okay, look at me, please, ma'am. Camera. Oh, good job. Okay. นี่ฉันหัวเราะ
오.
ระวังโดนหน้าเขา Okay, little smile. Okay, wait a moment.
수고했다, 수고했다, 엄마. 아우, 수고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옷 갈아입자, 얼른. 지금 사진 한 110장 정도 받아가지고 그 중에서 110장 받았어.
그렇게나 많이 받았어?
AirDrop으로 보내주셨고 이제 그 중에서 10장인가 선택해서 보내주면 포토샵에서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호텔 가서 그거 아마 select해서 보내면 될 것 같고, 우리 너무 용 써가지고 <laughs> 배가 고파져가지고 이제 호텔 가는 길에 뭘 좀 사 먹던지 해서 호텔을 갈까 합니다. 엄마 어땠어?
네.
같이 해줘서 고마워.
네, 괜찮았어요.
좋았어? 재밌었어?
화장하는 것만 빼고.
촬영하는 거 진짜, 야, 모델 아무나 하는 거 아니요.
아, 힘들어. 모델 힘들어.
모델 아무나 하는 거 아니요. 진짜 힘들어.
그 원지 재단이야.
<laughs> 있는 거 알아서 시켜주신 거.
낫나?
내 거 먹어봐. 나오면 먹고 안 나오면 안 먹어.
낫네. 이게 낫네. 들어가니까.
맛있는 거.
다 먹었어.
여기 딱 들어오면 짜라란.
화장실.
욕조는 없기는 한데 요렇게 이렇게. 아니, 좋네.
그렇네.
욕조는 없. 이것도 있고 여기는 실내화 이것도 있고 뭔가 바닥이 또 더 쾌적한 느낌? 뭔가 더 깔끔한 느낌?
이거 환해.
환해졌어. 너무 좋다.
환하니까 좋네.
어머 어머 어머.
자, 이런 건 다 사 먹는 거지. 얼마 안 한다고?
그래, 우리나라에서 사는 거보다 엄마 여기서 night market이 보인다 여기.
오, 야, 저쪽 산도 있네.
너무 괜찮아. 산도 보여. Mountain view 너무 마음에 들어.
야, 야, 여기 봐라, 여기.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야.
깔끔해서 나는 이런 게 이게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아.
그렇네. 좋네. 그리고 view가 여기 사원도 있어가지고.
자, 일단 씻을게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어때? 달아. 맛있어.
우와, 짱이다. 어때?
여기 너무 어머 어머.
와, 엄청 깊다.
이것도 안 벗고 막 나왔어.
그렇네. <laughs> 아주 살려면 차, 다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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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지 마.
어머, 하지 마. 하지 말라고.
뭘 하지.
그래. 이거 엉덩이 어떻게 올려나 못 올리겠다.
다리를.
다.
맛있네.
여기잖아, 여기잖아, 여기잖아.
음, 나도 라벤더.
오늘 라벤더 하려고.
이거 맛없는 거. 자, 맛없는 거.
그러니까?
음,
비 온다. 비가 오네, 엄마.
비가 와?
비가 온다. 그렇게 마음이 relax가 되지가 않아가지고 참 마음이 별로였다.
오, 오빠.
그래도 좋았다.
그래도 좋았다.
그래도 좋았다. 그래도 좋았다.
화이팅 하시라.
화이팅 하시라. 카페문. 그 milk sugar, milk chocolate, milk pineapple, milk strawberry, egg 들어간 것도 있네, 로띠가. Egg 들어간 걸 안 먹어봤다.
그럼 한 세 가지 해보자, 그럼.
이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그럼 해.
이거에다가
어,
여기 보니까 goat milk 있더라고.
어, 뭐, 어, 그런 게 뭐야?
우리 goat milk 하나씩 먹어볼래?
어, 그래. 하나 해봐.
그냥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요거, 여기, 여기. 아, 아, 저기 꽂으라고.
한쪽 사이드는 요것도 우리 거.
이건 바나나야? 아, 창이가 더 맛있다.
맛있다. 창이 더
어저께 거 이름이 뭐였지?
약간 물맛이었어. 레온가 리온가 뭐 찾아.
잘 먹었다.
오늘 로띠는 우리 밖에서 먹어가지고 찍을 수가 없어서 못 찍었는데 맛있긴 했다.
응, 먹을만 했어.
저는 좀 더 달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맞아.
그래, 좀 부드럽고 좀 더 달아야 되는데, 그 반죽이.
이게 그 생각 미슐랭이라서 기다린 거에 비해 그냥 그랬지만 좋은 경험이었다.
그래, 그 준호도 먹어봐야지.
좋은 경험. 개인적으로 로티에 계란 들어간 거 별로더라.
응, 차라리 초코 하나, 바나나.
그냥 초코 하나, 초코랑 바나나 이렇게 놓는 게 더 맛있을 것 같다.
응, 계란은 아니더라.
계란은 아니었다.
응, 그 건강해서 미슐랭 줬는가 보지.
<laughs>